샤오리 한다 중국어.
장세라의 한다 중국어. 안녕하세요, 장세라입니다. 大家好. 단짝인 샤오리 씨를 선생님으로 두고 여러분과 함께 중국어 공부 중이에요. 제 인사말이 회를 거듭할수록 조금씩 변하고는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나중에 언젠가는 이 인사말도 샤오리 씨처럼 중국어로 술술 말하게 되겠죠?
听众朋友们，大家好，欢迎收听我们的节目，我是主持人小李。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오리입니다. 사 화에서 배운 인사표현 잘 기억하고 계시죠?
네.
세라 씨는 잘 기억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인사할 때마다 떠올랐다. 중국어로 인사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했다면 非常好, 정말 잘하셨고요. 자신이 없다. 일도 기억이 안 난다 하시면 오 화를 듣고 이어서 사 화를 한 번 더 들어보시면 분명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 또 막간 영업 들어가나요?
그럼요. 간단하게 인사 복습해 볼게요. 기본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니하오.
니하오,
어른이나 예의를 갖춰서 안녕하세요. 닌하오.
닌하오,
아침 인사, 早上好.
早上好,
굿모닝, 早.
早.
非常好. 너무 잘했어요.
음. 샤오리 씨랑 장세라랑 저 둘이서 함께 방송도 만들고 교안도 제작하고 있어요. 그러니만큼 따로 지정교재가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대신에 교안을 따로 준비해 두었는데요. 한눈에 보시기 좋은 교안은 블로그에, 모바일이신 분을 위해서는 네이버포스트, 교안에 한자, 병음 등을 다 기록해 두었으니까 기억하시고 공부하시기에 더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오 화에서는 안부를 묻고 답하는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영어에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처럼 언제든 대답 자판기처럼 대답이 나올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음, 기대되는데요.
한자나 병음을 보고 읽기 어려우실 땐 교안의 우리말 표기를 참고해주세요.
이거 샤오리 씨가 되게 열심히 우리말로 중국어 발음에 가깝게끔 표현하려고 했으니까 그거 보시면 충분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한다 중국어 오 화 잘 지내? 니하오마? 시작해볼게요.
아,
오 화 교안 일. 단어를 보면서 소리내어 따라해보세요. 뭐뭐니? 뭐뭐입니까? 마. 물어보고 싶을 때 문장 뒤에 마를 붙여주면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뭐뭐니? 뭐뭐입니까? 마.
마,
매우, 아주, 很 삼성 발음을 주의하면서 같이 해봐요. 매우, 아주, 很.
很,
무엇 무엇은 呢. 마와 마찬가지로 문장 뒤에서 의문문을 만들어요. 누구누구는, 무엇 무엇은 呢.
나,
너, 나 이외에 남자를 가리키는 그, 他, 여자를 가리키는 그녀, 她, 동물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그것, 它 모두 발음과 성조가 같아요. 그, 他, 그녀, 她, 그것, 它,
타, 타, 타. 이 세 가지 모두 병음은 동일하지만 한자는 셋 다 다르다는 거 교환 참고해 주세요.
누구누구들, 만. 인칭대명사 뒤에 붙어서 복수형을 만들어요. 누구누구들, 만.
만,
인칭대명사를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네,
나는 我,
워,
우리, 우리들, 저희, 저희들은 我们,
我们,
너는 你,
你,
너희, 너희들은 你们,
你们,
남자 그는 他,
他,
남자 그들, 걔네들 他们,
他们,
여자 그녀 她,
他,
여자 그녀들 他们,
他们,
동물, 사물, 그것 它,
他,
그것들 他们.
他们. 앞서 배운 사람을 가리키는 말에다가 们이 붙어서 여러 명을 지칭하는 거죠.
네, 여기서 잠깐 你의 높임말인 您는 복수 형태가 없어요.
그렇군요.
교환 이 번 표현 공식으로 문장 만들기를 같이 해봐요.
네.
먼저 안부를 물을 때 쓸 안부 공식을 알아봅시다. 뜨든.
뜨든.
안부가 궁금한 대상 뒤에 好吗를 붙여주세요. 동그라미 일 번 앞에 있는 상대방 너의 안부가 궁금할 때 너 잘 지내니? 你好吗? 앞에서 배운 인사 你好와 닮았지만 인사가 아니라 잘 지내니? 라는 안부를 묻는 표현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음.
앞에 你를 이성으로 바꿔서 잘 지내니? 你好吗?
니하오마?
동그라미 이 번 상대를 어른이나 뭐 거래처 사람으로 바꿔볼게요.
네.
잘 지내세요? 您好吗?
닌하오마?
동그라미 삼 번. 다른 사람의 안부가 궁금할 때. 걔 잘 지내? 他好吗?
他好吗?
동그라미 사 번. 복수형도 가능해요.
음.
너희 잘 지내니? 你们好吗?
你们好吗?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가 아는 단어 뒤에 好吗를 붙여서 안부를 물을 수도 있어요.
음흠.
응, 잘 지내. 대답은 주어 뒤에 很好를 붙여서 발음합니다. 이때 삼성인 很을 이성 很으로 발음하면 발음이 더 쉽고 뉘앙스는 그냥 가볍게 응, 잘 지내 가 되고요. 很을 삼성을 오버해서 발음하면 아주 잘 지내 라는 뉘앙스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그냥 아, 잘 지내 하는 거랑 잘 지내 요런 느낌의 차이인 건가요?
그렇죠.
음.
가볍게 인사하는 거니까 주어 뒤에 이성, 삼성으로 연습할게요. 난 잘 지내. 我很好.
我很好.
I'm fine, thank you 하면 and you 하고 싶어서 막 근질근질한데요. 중국어로 너는 이라는 표현을 해볼게요.
네.
너는 你呢?
你呢?
누구누구는 하고 물어볼 땐 주어 뒤에 너를 붙이면 됩니다. 주어에 사람이 오면 누구누구는 이 되고 사물이 오면 무엇은 으로 해석되겠죠.
음흠.
예를 들면 이번 명절에 할머니가 올라오신대 했을 때 어, 그럼 할아버지는 爷爷呢? 하고 물어볼 수 있고요.
음.
패스트푸드점에서 친구 것까지 주문하려고 하는데 얘가 나 햄버거 이랬을 때 콜라는 可乐呢? 할 수 있어요.
음. 可乐呢 같은 이런 표현은 진짜 당장 오늘 저녁이라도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럼 가나요?
아, 가나요?
오늘 가나요?
아, 오늘 패스트푸드? <laughs>
교환 삼 번. 회화를 같이 보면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지 같이 연습해봐요.
네.
동그라미 일 번. 친구와 오랜만에 만났을 때. 야, 우리 몇 달 만에 보는 거야?
아, 그러게. 우냐고. <laughs> 잘 지내? 니하오마?
응, 맨날 똑같지 뭐. 넌?
잘 지내지. 我很好.
잘 지내니는 중국어로 你好吗?
你好吗?
난 잘 지내. 중국어로 我很好.
我很好.
동그라미 이 번. 부모님 안부를 물어볼 때. 너희 어머니 아버지는 잘 지내시지?
아, 그럼 잘 지내셔. 他们很好. 너희 아버지 어머니는? 爸爸妈妈呢?
잘 지내시지. 他们很好.
그들은 잘 지내, 그분들은 잘 지내셔. 중국어로 他们很好.
他们很好.
아버지 어머니는 爸爸妈妈呢?
爸爸妈妈呢?
很好, 아주 잘했어요.
아이고 힘들어.
여기까지 안부를 주제로 단어 배우기, 표현 공식에 넣어서 문장을 만들기, 회화 연습까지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되게 많은 양을 배운 건 아닌데 이렇게 저렇게 조합을 해서 굉장히 다양한 질문을 할 수 있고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배운 단어는 앞으로도 자주 나올 단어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음.
한자까지 외우기 부담스럽다면 성조와 뜻만큼은 확실하게 기억하시는 거 아시죠?
네.
팟캐스트를 듣다 보면 저절로 외워지도록 구성했어요. 세라 씨도 여러분도 십 화, 이십 화 점점 자신감이 생기고 하고 싶은 말을 중국어로 술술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다음 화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다 중국어를 만나실 수 있는 곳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인쇄용 학습 자료는 블로그에, 모바일용 학습 자료는 네이버 포스트에, 방송 업로드 공지나 비하인드 스토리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자주 편하게 만나 뵙도록 할게요. 정확한 주소는 공지에 올려둘 테니까 확인해 주세요. 한다 중국어 방송은 팟캐스트랑 유튜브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어요. 둘이서 만드니까 조금은 불안정하긴 한데 더 공부해서 좀 더 자주 정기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할게요. 멀지 않은 가까운 날 우리 또 만나요.
중국어로 수다를 떠는 그날까지. 이상 샤오리 한다 중국어였습니다.
장세라의 한다 중국어였습니다.
谢谢.
감사합니다.